이렇게 몸통처럼 만들어줬으면 이번엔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운데를 맞춰서 삼각형을 그려줍니다. 안녕하세요. 미니곰 채널의 미니곰입니다. 오늘은 곤충 장수풍뎅이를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고! 오늘의 준비물은 클레이 점토, 노랑색, 초록색, 연두색, 흰색, 검정색 클레이 도구가 필요합니다. 만들러 가봅시다. 장수풍뎅이 뿔을 만들어 볼게요. 동글동글하게 해서 옆으로 뒤에만 이렇게 밀어줍니다. 그러면 올챙이 모양처럼 됐나요? 올챙이 모양처럼 해준 다음에 도구를 이용해서 앞에를 이렇게 금을 해준 다음 예쁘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만들어줬으면 이번에 얼굴을 만들어줄게요. 얼굴도 똑같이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동그랗게 해준 다음에 세모를 만들어주세요. 둥근 세모로 얼굴을 만들어줬으면 아까 만들어 놓은 뿔을 여기 앞에다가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얼굴과 뿔을 붙여줬으면 이번에 몸을 만들어줄게요. 몸은 똑같이 동글게 해줍니다. 동글게 해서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납작하게 눌러서 앞에는 이렇게 각지게 만들어서 뒤에는 동그랗게 둥글게 해줍니다. 모양이 나왔으면 얼굴이랑 몸이랑 연결해주세요. 몸과 얼굴을 연결해줬으면 이번에 눈을 만들어줄게요. 눈도 동글동글하게 해서 눌러서 붙여주세요. 검은 눈동자도 만들어줍니다. 여기까지 해줬으면 이번에 장수풍뎅이 다리를 만들어줄게요. 다리는 이렇게 밀어줍니다. 밀어서 이렇게 끊어주세요. 그 다음에 앞에 약간 삐죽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거를 약간 이렇게 접어줍니다. 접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럼 이렇게 다리를 다섯 개 더 만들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다리까지 만들어줬으면 이제 날개를 만들어줄게요. 날개는 아까 몸통 만들어준 것처럼 똑같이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 동글동글하게 해서 눌러서 는 납작하게 이렇게 눌러주면서 모양을 잡아줄게요. 몸통처럼 만들어줬으면 이번엔 도구를 이용해서 모양을 내줄게요. 이렇게 가운데를 맞춰서 삼각형을 그려줍니다. 여기 보이나요? 삼각형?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이렇게 모양을 내줍니다. 그런 다음 몸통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붙여주세요. 장수풍뎅이가 완성이 되었어요. 풍뎅이 친구를 만들어서 올게요. 장수풍뎅이 만들기가 완성이 되었어요. 어떤가요? 예쁜가요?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